짜잔, 오늘의 메뉴는 라면. 나 근데 라면 잘 못 끓여. 라면 보이나? 보여? 안 보여? 보이나? 라면. 나 진짜 라면 진짜 잘 못 끓여. 라면을 잘 못 먹어. 라면 별로 안 좋아해서. 응. 나는 면이 익은 거 안 먹으니까. 뜨거 뜨거. 나 면치기 이런 걸 못해. 아, 아, 뜨거. 음, 뜨거. 아니, 나는, 나는, 나는 자꾸 이렇게 뭐 먹으면 콧물 나와. 이 부분은 편집. 왔다, 개그맨 오빠는, 어, 팝콘계 연예인이야. 정치인, 유명인사, 아는 사람 엄청 많아. 음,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라. 아는 사람 있구만. 어.
뜨거. 일일 일식인데 이거는 밥 아니니까 이따 밥 먹어도 되는 거지. 어. 이건 밥 아니잖아. 음. 근데 이렇게 뜨거운 거 먹으면 나처럼 콧물 나오는 사람. 이렇게 뜨거운 거 먹으면 나처럼 콧물 나오는 사람 없어? 왜 없지? 참, 그거는 교양 있구나. 음. 뜨거운 먹을 때 콧물 왜 나오는지 알아? 늙어서 그래. 응? 음. 나도 늙었지. 얼굴이 동안이라 그러지. 나도 내일 모레 사십인데. 어, 나이 먹으니까 또 있지. 먹을 때 땀난다. 라면이 한 개는 별로 안 되구나. 어? 라면 원래 한 개가 이렇게 별로 안 돼? 스테이크 집에서 나오는 에피타이저 스프 정도 되네. 아, 뜨거, 뜨거. 아, 아, 뜨거.
다이어트에 일일, 일일 일식으로 바꿨어. 아, 아, 더워 땀나. 아, 아, 오늘의 소감은 어, 밥, 밥, 끼, 끼니는 밥으로 먹어야 돼요. 라면을 이렇게 다 먹었는데 먹은 것 같지도 않아요. 그래서 오늘의 교훈은 끼니는 라면이나 빵으로 때우는 것이 아니다. 끼니는 밥을 먹어야 된다. 그겁니다.